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고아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시겠지만 보혜사 성령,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게 하여 변함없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내주하실 수 있었던 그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이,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끌어안고 희생 제물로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인류의 대표의 자격으로서 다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아나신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인류의 대표로서 우리의 죄 용서의 증거가 되셨으며 또한 우리에게 부활 소망을 주시는 그러한 대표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부활하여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자가 된 것이고, 그렇게 모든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은 성령을 통하여 변함없이 우리와 한순간도 떠나지 않고 지금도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런 은혜를 덧입게 될 제자들, 그리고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셨었냐면, 너희가 이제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가고 성령을 너에게 보내면 성령의 내주하심을 통해서 너희들이 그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마음에 깊은 것을 느끼게 될 건데, 그 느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 우리와 변함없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구나라고 하는 것이 어떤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받은 자, 믿음을 선물로 받은 자들은 아, 하나님이 한 번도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은 떠나신 적이 없구나, 이걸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꺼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서로 사랑하라 하신 말씀, 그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게 되니까 그 삶을 통하여 우리가 뭘 경험하게 되냐면 변함없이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는 직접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늘 예수님을 만나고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신앙을 아직 모르는 그 세상 사람들에게 나는 매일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 여러분, 이것이 그들이 이해가 되겠냐고요. 믿음이라는 것이 내 안에 생겨난 자만이 그렇지, 예수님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지, 나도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나도 오늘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고 있어.
여러분, 동일하게 이 고백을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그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동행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을 그 실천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더 신앙이 깊어지고 신앙이 자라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표정을 통해서 누가 드러나요? 그렇죠. 우리를 대표하신 예수님이 드러나요. 우리의 말투를 통해서 누가 드러나요? 예수님이 드러나는 게 맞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흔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험을 하신 분들 참 많이 있으리라 생각하고 앞으로 수많은, 수많은 경험들을 하게 될 것이라고 또한 저는 믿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너희에게 나타날 것이고 보여줄 것이고 늘 경험하게 해줄 거야. 이 말씀을 예수님이 정말 깊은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하셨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제자들 중 한 사람이 이 말씀의 의미를 잘 또 깨닫지 못하고 질문을 하나 합니다. 그것이 이십이 절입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여기 보면 누가 등장하냐면 유다라고 하는 제자가 등장합니다. 근데 부연하여 설명하죠. 가룟인이 아닌 유다라고요. 그러니까 이 유다는 앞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가룟 유다는 아니에요. 자, 당시에 유다라고 하는 이름은 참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길거리에 가다가 스치면 대부분 다 유다일 정도로 그렇게 흔한 이름이었는데 특히 예수님과 관련돼서는 유다가 가룟 유다도 있지만 예수님의 형제 유다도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형제였던 유다도 아닌 것으로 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으로서 보편적으로는 다대오라고도 불리던 그런 유다입니다. 아마도 야고보의 아들 유다로 여겨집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유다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자기라는 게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그 앞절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 조금 있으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본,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했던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래요. 구체적으로 이거죠. 세상 사람들은 나를 못 볼 거다. 그러나 너희는 나를 뭐, 뭐 할 것이다? 볼 것이다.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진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가요, 마치 이해할 수 없다는 투로, 조금 불만이라는 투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왜 예수님 당신 자신을 왜 세상에는 나타내려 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에게만 보여주려고 합니까?
뭔가 좀 불만인 거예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어투예요. 우리에게만 왜 보이려고 합니까? 당연히 메시아이신 당신은 세상에 나타나셔야죠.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죠. 이 얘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어투로 이야기할까요? 당시 유대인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이해를 아직 제자들도 똑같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분명 그것이 이제 벗어나겠지만 우리가 이전에도 살펴봤어요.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에서 어떤 이해를 가져요? 예, 오실 메시아는 우리들의 왕, 정치적인 왕이 돼서 우리를 기본적으로 전사와 같이 우리 위에 딱 서서 로마의 압제에서 뭐 해주는 거예요? 해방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의 모든 나라보다 이스라엘을 강한 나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고픔에서 풍요로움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나라보다도 가장 강력한 나라로 만들어주실 그런 전투적이고 전사적이고 한 그런 왕으로 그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에 맞물려서 예수님에 대해서 아직도 어떤 기대를 가져요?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가 그 예수님의 신하로서 주요 요직에 앉아서 예수님을 섬기며 이 나라를 다스리는 자가 돼야지 라는 기대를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무슨 싸움을 했다고요? 내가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되겠지. 아니야, 너보다는 내가 공이 더 많으니까 내가 조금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거야. 이런 싸움을 하던 제자란 말이에요. 방금 전까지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무리 내가 곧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나는 곧 하나님의 나라로 갈 거야. 그렇게 되면 세상은 나를 보지 못하겠지만 너희들은 항상 변함없이 나를 보게 될 거야. 누구를 통해서 계속 봐요? 성령을 통해서. 근데 이 말이 귓전에 들렸지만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이유는 뭐예요? 끊임없이 이들은 그래, 어찌됐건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겠지. 나는 한 자리 차지하겠지. 그때 되면 이제 지금까지 힘들었던 고생은 끝이고 좋은 날만 있을 거야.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의 말을 들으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진짜 의미가 가슴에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해 안 되는 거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듣고 싶지 않으니까. 뭐만 들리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바라는 말씀만 자꾸 귀에 들리는 것처럼 여기고 그런 말씀만 받는 거예요. 그렇지 않게 여겨지는 말씀은 다 어떻게 해요? 튕겨져 내는 거죠.
근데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 사실 오늘날 성도들의 모습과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하러 오시고 설교를 들을 때 어떤 자세로 듣습니까? 오늘도 나의 이 지친 마음을 위로하실 예수님, 이렇게만 들으십니까? 그런 면도 있겠지요. 그러나 예배 자리에 딱 오셔서는요, 무엇, 무슨 싸움을 하셔야 되냐면 내 처한 형편을 내려놔야 돼요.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 내려놓으셔야 돼요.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오늘도 해주시겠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실까, 이걸 들을 수 있는 태도가 돼야 되는데 내 상황과 형편이 나를 다 붙잡고 있으니까 내 상황과 형편에 맞는 말씀을 주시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대가 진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자꾸 뭐 할까요? 막아요. 안 들으려고 그래요. 못 듣게 만들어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나올 때는요, 주님 전에 나와서 왜 예배 전에 미리 조금 일찍 와야 되느냐? 일찍 오셔서 주님, 오늘도 내 상황과 형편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걸러 들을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내 상황과 형편 때문에 계신 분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 상황과 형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많은 성도들이 자꾸 예배할 때 내 상황과 형편에 갇혀서 예배해요. 그러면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전에 조금 더 일찍 오셔서 하나님, 오늘도 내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오늘도 하나님을 바르게 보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바르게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내 이 마음에 갇혀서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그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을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마음으로 들어서 내가 고칠 것이 있으면 고치게 도와주시고, 내가 책망받을 것이 있으면 책망받게 도와주시고, 또 위로받을 것이 있다면 아, 나 잘 살았구나 위로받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이 용기 주는 것이 있으면 세상의 그 어떤 형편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박차고 달려나가서 주님 말씀 붙잡고 살아나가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야지 자꾸 내 상황에 따라서 형편에 따라서 기대와 소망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걸러 들으려고 하면 신앙이 자라지 않습니다. 오늘 이 유다가 지금 제자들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기의 기대에 하나님을 이렇게 가둬놓고서 그런 말씀만 들으려고 하니까 그 기대와 다른 말씀을 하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이, 이 충돌은 좀 크다고 여겨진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해가 안 돼요, 하나님. 왜 세상에는 안 드러나셔요? 예수님이 세상에 드러나셔서 그들의 추앙을 받으며 왕이 돼야 나도 한자리 하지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만약에 우리와 같은 성정이셨다면. 하지만 예수님은 물론 답답하시겠지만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전히 그들에게 또 포기하지 않고 은혜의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자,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자기의 생각이 아니라 누구의 생각과 똑같다고 하셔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뜻과 동일한 말씀을 지금 하는 거라고 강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유다가 기대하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은요, 바른 말을 해줘도 제자들이 제대로 알아먹을까요? 못 알아먹을까요? 지금은 못 알아먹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뭘 아냐면 성령이 강림하시면 그때 내가 했던 말씀들이 깨달아지겠지. 왜냐하면 성령 하나님은 가르쳐줄 것이고 깨닫게 하실 거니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아주 원론적인 얘기를 또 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이십삼 절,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말이라는 건 지금까지 가르쳤던 말씀일 것이고 조금 압축해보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에요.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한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께서 그런 제자들을 사랑하실 것인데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뭐 하겠대요? 그와 함께 하겠대요. 이 부분 약간 어려운 부분입니다. 잘 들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이 우리는 누구일까요? 그렇죠. 삼위의 하나님이겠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삼위의 하나님이 누구에게 간대요? 제자에게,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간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에게 가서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 종종 이 간다라고 하는 것을 종말론적인 마지막 때 간다는 말로 보는 시선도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보기는 좀 무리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문맥은 어떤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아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을 거야. 언제나 변함없이 너희와 함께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문맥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말은 내가 우리가 그에게 가서라고 하는 것은 종말론적인 때를 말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한번 보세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뭘 그와 함께 한대요? 거처를 그와 함께 한대요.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내가 거처를 예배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거처가 어떤 개념인지 정리했었습니다.
여러분, 그 거처, 장소적이고 건물적인 개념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아니에요. 그것이 거처라면 예수님은 방이 몇 칸짜리 집을 건축하실까요? 뭐 이단들이 말하고 있는 십사만 사천 개 지으실까요? 방을? 그런 거 아니란 말이에요. 건물의 개념이 아니라 그 당시 결혼의 문화처럼 아버지 집 옆에 신부와 함께 지을 집을 짓는 그 개념처럼 이제 우리는 상징적으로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누구의 집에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 되신 하나님과 함께 한 가족의 일원으로서 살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바로 그걸 말하는 거예요. 관계, 친밀한 관계. 그 하나님 아버지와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아버지와 함께 친밀하게 살아가는 그 교제의 날. 그것을 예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표현했어요. 그곳에 우리가 그런 가족으로서 들어가게 되는 것을 하나님이 뭐했어요? 예수님이 완성시키게 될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십시오. 이십삼 절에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할 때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삼위의 하나님이 우리들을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친밀한 뭘 해주신다는 거예요? 교제를 나눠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의미를 조금 풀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제자들은 어떠한 생각에 갇혀 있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신하로서 요직에 딱 자리에 앉아서 이 세상을 뭐 해야지? 통치해야지, 다스려야지, 이런 기대를 갖고 있다고요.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그걸 깨트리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너희가 통치할 나라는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갈 그 나라야. 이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갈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사실 우리가 만드는 건 아니죠. 결국 누가 만들며 완성하십니까? 예수님이 결국 만들고 완성하실 새하늘과 새 땅, 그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놀랍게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홀로 만드시지만 우리를 통하여 만드십니다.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럼 우리가 일 안 하면 그 나라가 안 만들어질까요? 그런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한번 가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종종 드리는 말씀이지만 난리와 난리 소문은 마지막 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늘 종말의 시대에 있는 일이에요. 이미 수백 년 전에도 난리와 난리 소문이 있었고 말세야 예수님이 곧 오실래나? 그런 얘기는 이미 막 천 년 전에도 있었고 수백 년 전에도 있었고 몇십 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문득 말에, 말, 말할 때 이런 말을 하죠. 아, 정말 이 세상이 얼마나 요지경인지 진짜 말세야 예수님 곧 오시려나 봐. 여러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성경은 난리와 난리, 전쟁의 소식, 기근의 소식이 예수님이 오실 때에 대한 상, 그 어떤 일어날 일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올 그 마지막 때의 징조가 뭐냐면 하면서 십사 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뭐한대요? 전파되는. 이 온 세상의 범주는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판단해요? 하나님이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이제 복음이 충분하게 온 세상에 전해졌다 라고 여겨지면 그때 예수님이 뭐 하신다는 얘기예요? 오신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재림의 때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해외 선교사들을 통해서 복음이 하나님이 인정할 만큼 온 세상에 충만하게 전해질 때예요. 그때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가게 되겠죠. 그게 완성이란 말이에요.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그때 그 완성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가, 나라에 우리가 가게 되는 것은 복음이 충만하게 전해지는 때예요. 그럼 복음을 어떻게 전해져요? 우리랑 상관없이 하나님이 복음이 막 전달되게 하십니까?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안 해도 하나님은 돌들을 들어서도 하나님을 증거하고 찬양하고 전하겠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연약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만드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지만 우리를 제자로도 삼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의미 이해되세요? 그래서 때로는 해외 선교사로도 보내는 것이고 때로는 그 선교사를 돕는 위치의 선교사의 역할을 감당하기도 하시는 거고, 또 우리는 한 가정의 선교사이기도 하고 지역의 선교사이기도 하고 일터의 선교사이기도 하고 학교의 선교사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을 드러내는 선교적 태도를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뭘 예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거처를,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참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의 표정 하나 쉽게 생각하면 됩니까? 우리의 말투 하나 가볍게 여기면 될까요? 그러니 여러분, 표정을 바꿔내고 말투를 바꿔내고 삶의 태도를 바꿔내는 것이 순교적 각오 없이 될까요? 순교보다 어렵죠. 예수 믿는 사람다운 표정을 하루 온종일 가져내는 것 정말 어려운 거예요. 하루 온종일 잠에서 깨고 잠에 들 때까지 예수 믿는 자답게 부끄럽지 않은 말투를 가져내는 것, 여러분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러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순간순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내는 것이 내가 선교사다라고 하는 믿음의 어떤 각오와 순교적 각오 없이 될까요? 그러니 해외 선교사만 대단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런 태도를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오늘 하루하루를 정말 긴 영적인 긴장감을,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내는 것, 이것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여러분 우리 정말 예수님 사랑하잖아요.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면 뭘 지킨대요? 예수님의 말씀, 가르치신 것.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압축하고 압축하고 압축하면 뭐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압축하면 그 말씀을 우리가 결국 지키게 된대요. 그 지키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깨닫고 신뢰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바로 그 거처를 예비하게 되는 거니까, 그 거처가 잘 예비되면, 우리가 그런 태도를 가지고 열심히 바르게 살아내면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질까요? 더 멀어질까요? 가까워지죠. 그러니 여러분이 세상에서 함부로 살면 예수님 오실 날은 더 여러분 때문에 뒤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치열하게 오늘도 긴장감을 가지고 내가 예수 믿는 자다워야지라고 정말 말투 하나까지도 조심한다면, 여러분 이, 이런 조심은요, 이런 스트레스는 화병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무슨 말씀 이해되세요? 돈을 사랑하게 사랑하다가 얻은 스트레스는 화병으로 가요. 내 자존심 세우려고 하다가 받는 스트레스는 화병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때문에 믿음 안에서 받는 스트레스는요, 화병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어떻게 만들어요? 성숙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는 받으셔야 돼요. 아, 내가, 아, 내가 그때, 그때 내가 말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왜 그렇게 했지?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셔야 돼요. 내가 그때 조금만 더 내 이 혈기를 누르고 조금만 더 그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태도를 가졌다면 아, 나를 통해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그 깊고 넓으신 사랑이 드러났을 텐데. 이런 스트레스는 나를 살리고 나를 성숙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바로 그 한순간 이겨낸 믿음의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정사와 권세와의 싸움에서 그 한순간 이겨낸 그 싸움이 예수님이 오실 날을 한 시간 더 빠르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 보세요. 한 오십여 명 모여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애씀을 다 가지면 예수님이 오실 날 몇 시간이 땡겨지는 걸까요? 예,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오십 시간 당겨지겠죠. 그렇게 매일매일 살아나면 몇 년, 몇십 년 때는 몇백 년을 당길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스스로 좀 재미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 얘기를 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보십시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건 안 된단 말이에요. 하고 싶어지지도 않지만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음이란 걸 선물로 받고 인생의 소망이 하나님의 나라로 바뀐 자만이 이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이 깊어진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것에 대한 확신이 더 생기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것이 점차 인정이 되니까 점차 이런 삶으로 바뀌어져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이 과정 중에 있는 거예요. 누구는 조금 더 성숙해져서 더 성숙함으로 가고 있는 것이고, 누구는 이제 막 신앙을 배워서 조금 성숙한 자리로 가려고 지금 이제 막 배우고 있는 것이고, 각자 각자가 단계 단계별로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가 다 그러한 과정에 주님이 나를 인정하시고 이제 됐다 나를 부르실 그때까지 이 여정에 계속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 한 주를 돌아볼 때 내가 어느 한순간 하, 내가 오늘 예수 믿는 자 다웠나라고 하는 어떤 생각을 한순간 해보신 적이 있다면 여러분 늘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이 삶을 살아내시는 중에 있는 겁니다. 근데 한, 이 한 주를 돌아볼 때 내가 예수 믿는 자로서 내가 잘 살고 있나라고 한순간도 생각해보지 못하고 정말 정신없이 살다가 오늘 오셨다면 조금 더 분발하셔야 될 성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들이 우리의 신앙 양심을 자꾸 뭐 하는 거예요? 찔러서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생각나게. 그러니까 이번 한 주 그런 생각 못하고 정신없이 살다가 아 이거 주일이네 하고 왔다면 성경책 먼지 털털 털고 오셨다면, 아, 나 요번 주는 좀 분발하지 못했네. 이제 오늘을 기점으로 다시 이번 한 주는 조금 더 분발하자. 성경 먼지 털고 오는 자가 아니라 주중에 성경을 좀 보고 말씀을 다시 또 되새기며 듣고, 아, 그렇지, 한 주를 또 바르게 성도답게 살아야지. 이 씨름을 조금만 더 하시고 다음 주에 올 때는 그래도 내가 이번 주에 조금 이 씨름의 흔적이 있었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애씀을 보시고 뭐 하실까요? 기뻐하시지요. 그 기뻐하시는 그 모습 속에 우스갯소리지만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 내가 너 때문에 한 시간 더 일찍 내려가겠다, 야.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 우리가 오늘 세상은 이 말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내지 못하지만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이 주는 의미를 깨닫고 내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건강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지금 앞이 캄캄한 삶 환경에 놓여 있을지라도 오늘 이 말의 의미를 깊이 인정하고 깨달으면서 그래, 내가 한 주 또 한 번 혈과 육의 싸움을 해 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권세와 정사들의 과의 이 싸움을 잘 싸움으로 다음 주는 좀 다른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다. 이러한 오늘 각오를 좀 하시고 오늘 주일을 은혜 중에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부터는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